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종섭의 시사쇼입니다. 최근 여러 가지 이슈 속에 가장 도드라졌던 인물 중에 한 명이 김현지 대통령실 제1부속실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총무비서관 시절에 국회에 출석을 하느니 마느니 이렇게 논란이 있는 가운데 제1부속실장으로 이동하는 가운데 김현지 실장이 이 최측근이다, V0다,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과연 김현지 제1부속실장이 대통령의 실세가 맞는 것인지, 그리고 김현지라는 인물은 어떤 인물인지, 그리고 그렇다면은 앞으로 이게 어떻게 될 것인지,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단락으로 나눠서 좀 간략하게 쉽게 요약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일 먼저 김현지 제1부속실장은 과연 실세일까요? 예, 실세 맞습니다. 왜 실세라고 봐야 되는가? 몇 가지 측면에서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정치적인 권력적인 측면에서의 실세는 대통령제에서 대통령과의 거리로 많이 그렇게 얘기가 됩니다. 김현지 실장, 대통령과의 거리가 가장 가까운 인물이죠. 대통령과의 인연이 벌써 30년 정도 됩니다. 이따가 제가 자세히 좀 말씀드릴 텐데요. 인연이 이렇게 깊습니다. 성남시장 시절, 경기도지사 시절, 국회의원 시절 대통령을 가장 가까이서 보좌를 했고, 지금 현재 대통령실에서도 총무비서관도 요직이지만 제1부속실장도 대통령을 가장 가까이서 수행하는 직책에 있는 인물이 제1부속실장입니다. 역시 가장 가깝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권력적으로 가장 가까운 측근 실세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몇 가지 그렇게 볼 수 있는 어떤 단편적인 것들이 그동안에 공개된 것들이 있었죠. 지난 2022년 9월 1일 날 이재명 대통령이 당시에 이제 대표였죠. 국회 본회의장에서 핸드폰을 보는 장면이 사진기자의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거기에 문자가 나왔었죠. 전쟁입니다. 이 얘기. 당시에 이제 김현지 수석보좌관, 선임보좌관이 이재명 대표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입니다. 백현동 허위사실 공표, 김문기 모른다 한 거 출석 요구서가 왔습니다.
전쟁입니다. 특히 마지막 문구, 전쟁입니다. 이게 부각이 되면서 김현지 보좌관이 상당히 언론의 주목을 받았죠. 보통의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보고를 하지 않습니까? 이런 일이 있습니다. 저런 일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 이렇게 하는데 김현지 보좌관은 딱 규정을 한 거죠. 상황을. 이건 전쟁입니다. 딱 규정을. 그 정도로 이제 대통령과 김현지 실장의 관계가 일반적인 어떤 참모의 관계 뭐 이런 것을 넘어서는 그런 관계 아니냐, 이런 얘기가 당시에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또 있었죠. 강선우 민주당 의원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의 지명이 됐지만 청문회 과정에서 이른바 보좌진 갑질 논란이 거세게 일면서 낙마를 했습니다. 사퇴를 했죠. 자, 이 과정에서 그 내용을 강선우 의원에게 전화로 알려준 인물이 당시 김현지 총무비서관이었다라는 언론 보도가 나왔었습니다. 그 정도로 보통 이제 이 정도 사안일 경우에는 비서실장이나 정무수석들이 얘기를 하는데 총무비서관이 통보를 했다라는 부분들이 나오면서 역시 실세는 실세구나 뭐 이런 얘기가 당시에도 나왔었죠. 최근 공개됐던 우상호 정무수석의 인터뷰에서도 김현지 실장이 실세구나라는 것을 엿볼 수 있는 그런 편린이 있습니다. 우상호 정무수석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정부 출범 초기에는 아무 시스템이 없으니까 김현지 비서관이 행정관 등 인사를 주도했다. 그러나 한 달 뒤부터는 강훈식 비서실장 체제로 다 정리가 됐다. 실세는 강훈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뭐 실세는 강훈식이다라는 부분보다도 그 앞부분, 시스템이 없는 상태에서 행정관 등 인선을 주도한 게 김현지 총무비서관이다. 이게 이제 소문으로만 나돌았던 어쨌든 인사는 다 김현지 비서관을 통해야 된다. 뭐 만사형통이다. 뭐 이런 얘기를 우상호 정무수석이 어떻게 보면은 좀 공식적으로 인정해 준 거나 마찬가지죠. 현재 대통령실에 세팅된 이 인사를 한 것은 김현지 비서관이다. 세팅이 되고 나서 이제 그 뒤에 뭐 부분은 이제 강훈식 실장이 중심이 됐더라도 어쨌든 기본 골간 뼈대를 다 만든 건 김현지 비서관이라는 얘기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정치권에 뭐 온갖 얘기들이 나돌고 있습니다. 만사형통이다. 모든 것은 다 김현지를 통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죠. V0다. 그 정도로 힘이 세다라는 거죠. 찐 실세다. 그냥 실세가 아니라 진짜 실세다. 뭐 최측근이다. 얼굴 없는 측근이다. 그림자 측근이다. 이렇게 뭐 수식어도 많습니다. 어쨌든 이 정도로 지금 이재명 정권 출범한 지 불과 지금 3달, 4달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인데 김현지 실장에 대한 수식어가 굉장히 많이 나올 정도로 권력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그야말로 정말 최고의 실세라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현지 제1부속실장은 실세라고 보는 게 맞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김현지 제1부속실장은 어떤 인물인가? 김현지는 누구인가? 라는 측면에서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는요, 알려진 게 별로 없어요. 공식적으로 어떤 공개된 그 인물에 대한 정보가 별로 없습니다. 어디서 몇 년도에 어디서 태어났는지, 학교는 뭐 어디를 졸업을 했는지, 결혼은 했는지, 뭐 자녀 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기타 등등 공개적으로 알려진 게 거의 없다. 그걸 전제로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자료 등을 종합을 해보면 49살 정도 되는 것으로 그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 고딩맘이라고 합니다. 고딩 자녀를 둔 엄마다라고 그렇게 좀 알려져 있고, 담배 상당히 좀 애연가인 걸로 하루에 뭐 거의 한 갑 이상 두 갑 가까이 피운다 이런 얘기도 있을 정도로 상당히 좀 애연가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별명이 제초제라고 최근에 김현지 실장과 인연이 있는 김지호 민주당 대변인이 CBS 라디오 박재홍의 한판 승부에 나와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저희끼리는 김 실장을 제초제라고 놀리기도 한다라면서 성비위나 갑질, 청탁 등과 관련해 깔끔하게 원칙대로 법대로 처리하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상냥하고 친절해 다른 사람하고도 잘 지낸다. 함께 일하면서 가장 편했던 것은 김 실장이 조직 내 레드팀 역할을 확실히 한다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김혜경 여사가 유일하게 편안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김현지 실장이다. 뭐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이게 김지호 민주당 대변인의 얘기입니다. 이 김현지 실장의 재산 최근 공개된 거 보면 11억 8천만 원 정도 재산이 있는 것으로 그렇게 좀 알려져 있습니다. 성남 대장동 그리고 청주에 있는 아파트 등을 갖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 성남 대장동 아파트와 관련해서 공교롭게 대장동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특혜 의혹 등도 제기가 됐었는데 절차적으로 문제는 없는 것으로 그렇게 밝혀진 이 상황입니다. 70년대 뭐 초중반으로 광주에서 태어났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이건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과 김현지 실장의 인연 어떻게 되는 걸까요? 한 30년 가까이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성남 사법고시 합격하고 성남에 가서 여러 가지 이제 시민단체 활동 등등을 하면서 1995년에 이재명 변호사가 중심이 돼서 만들어진 게 성남 시민 모임입니다. 이것이 이제 2005년까지 유지가 되는데 이 성남 시민 모임의 사무국장을 1998년부터 맡은 게 김현지 실장입니다. 사무국장을 맡았다라는 것은 뭐 어느 날 갑자기 사무국장을 맡기는 쉽지가 않죠. 조직에서. 그 전부터 활동을 해왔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다면은 98년도에 이 사무국장을 맡았지만 그 전부터 이 활동을 김현지 실장이 했다라고 봐야 되고, 그러면은 역산에서 봤을 때 거의 30년 대통령과 인연이 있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중요한 역할, 이재명 대통령과 가까이 중요한 역할을 하기 시작한 건 2000년 초부터 2001년 정도부터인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김현지 실장은 대학 졸업하고 나서 바로 시민 활동에 들어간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고, 정진상 전 민주당 정무조정실장과 함께 이재명 대통령을 가장 초창기부터, 제일 초창기부터 도왔던 그러한 인물입니다. 성남 경기 라인이라고 우리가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정진상, 김현지 이 두 사람이야말로 정말로 처음부터 대통령과 생사고락을 같이 해온 그러한 인물이라고 봐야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2003년에 성남 참여연대 집행위원장을 맡았거든요. 그리고 2004년에는 시립병원 설립추진위원회 공동대표 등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성남 시민의 모임 이런 것도 하고 이런저런 활동들을 하다가 2010년에 이제 성남시장이 되는 거죠. 이 성남시장이 되고 나서 김현지 실장이 그 인수위의 간사를 또 맡습니다. 그러고 나서 성남의제 21 실천협의회라고 성남의제 21이라고 불렸는데 이 모임이 2011년부터 2018년까지 김현지 실장이 여기서 사무국장을 지냅니다. 이 단체가 성남시청 안에 사무실을 두고 있고 성남시장실 옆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성남시에 또 지원도 많이 받아서 이렇게 활동을 한 걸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2013년쯤에 김현지 실장이 이 벌금형 선고를 받습니다. 2013년 사건이 문제가 돼서 2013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때 이제 성남시 소속의 국민의힘 새누리당이었죠. 당시에는 새누리당 소속 성남시의원들을 좀 비판하는 그런 문자 한 3만 3천 건 정도가 발송이 됐는데 여기에 이제 김현지 실장이 핵심적으로 관여했다라는 이 판결을 받아서 벌금 150만 원 전과가 이때 이제 생기는 거죠. 최근에도 보도가 됐지만 이게 뭐 지역 언론에는 이미 오래전에 알려졌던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경기도지사가 됐을 때는 경기도지사실 비서실에 근무를 합니다. 그러면서 정진상 전 실장과 함께 경기도의 정무적인 부분, 정책적인 부분을 같이 챙겼죠. 그리고 나서 2022년에 이재명 대통령이 계양을 해서 보궐선거로 당선한 이후에는 국회로 입성을 합니다. 국회에서 수석보좌관, 선임보좌관을 맡아서 이재명 대통령을 가까이서 보좌를 하게 되죠. 최근에 이제 하나 또 알려진 것이 2003년 2월 달에 빚을 둘러싼 개인 간 소송에서 채권자 법률 대리인으로 이 대통령이 나섰었는데 그 성공보수를 김현지 실장이 받는 걸로 그렇게 지정을 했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한 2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런 경우가 뭐 흔한 경우는 아니었기 때문에 주목이 됐던 것 같습니다. 당시에 이제 소송을 대리한 소송 대리인이 최근에 유엔 주재 대사로 임명된 이 대통령의 연수원 동기 차지훈 변호사였습니다. 김현지 실장의 스타일에 대해서는 뭐 여러 사람들이 얘기를 한 것이 있습니다. 직언하는 참모다, 사사로운 걸 챙기지 않는다, 이런 얘기들 나왔고요. 이 대통령이 조언을 새겨 듣는다라는 얘기도 한 적이 있습니다. 할 말은 하는 그런 스타일이다, 이렇게 좀 알려져 있고요. 박지원 의원이 최근 뭐 이 김현지 논란이 불거지고 나서 직접 통화를 했다라고 하면서 얘기를 했죠. 상당히 전의에 불타고 있더라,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청문회에 자기는 나가고 싶다라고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 이런 얘기도 했었죠. 과대평가 받으면 정치적으로 성장이 되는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박지원 의원은 나는 너의 능력을 믿는다, 능력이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언론에 공개를 했습니다. 그런 정도로 어쨌든 여러 가지로 성격이 이렇게 둥글둥글한 뭐 그런 무난한 스타일이 아니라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하는 이렇게 좀 딱 자르는 그러한 어떤 스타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김현지 실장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이제 국민의힘에서 하나 법안을 발의를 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게 이제 박수영 의원이 얘기를 한 내용인데 김현지 방지법을 대표 발의할 예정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공직자윤리법을 개정해서 고위공직자에 대해서는 이제 신상 정보를 좀 공개를 하는 거 이렇게 바꾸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나이, 출생지, 학력, 경력 등 기본적인 신원사항을 의무적으로 신고하고 어길 때 1,000만 원 이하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법안을 발의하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김현지 실장에 대해서 알려진 바가 없다 보니까 법안 발의를 통해서 어쨌든 이 고위공직자라면은 국민이 어느 정도 그 신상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얘기죠. 지금 이른바 정진상 실장 전 실장도 마찬가지고 김현지 실장도 마찬가지고 이 어떤 기본적인 출생, 뭐 고향, 학력, 뭐 나이 이런 것들이 알려진 게 공개적으로 알려진 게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또 불필요한 억측도 많이 생겨날 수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김현지 실장의 미래와 관련해서는 일단은 투명성이 좀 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본인을 위해서나 아니면 뭐 이재명 정부를 위해서도 좀 고위공직을 맡은 주목도가 높은 이러한 인물들에 대해서는 투명하게 국민에게 정보를 공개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싶고요. 국회에서의 어떤 출석 요구 이런 것들이 있을 때는 뭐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나와서 얘기를 하는 것이 좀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도 사실 총무비서관에 있을 때 그때 나와서 얘기를 했으면 이슈가 이렇게 커지지 않았을 텐데 그때 이제 출석을 마치 안 하는 것처럼 이렇게 얘기가 되면서 본인은 뭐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슈의 흐름이 그렇게 가면서 굉장히 이슈가 커졌고 또 공교롭게 그 시점에 보직을 옮기면서 일부러 국회에 안 나오기 위해서 그런 것 아니냐, 이것이 이제 또 많이 확산된 그런 상황이거든. 이것은 개인을 위해서나 정권을 위해서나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좀 공개적으로 활동하면서 그런 부분을 좀 더 능동적으로 좀 대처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런 부분이 해소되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이러한 이제 대통령과의 관계, 인연 등 때문에 측근 또 힘 있는 실세 얘기들이 계속 나올 수밖에 없고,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이 계속 또 권력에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앞으로 과연 김현지 실장 또 이재명 대통령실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에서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민주당에서 지금 뭐 국감에 나와야 된다, 국회에 이제 출석을 해야 된다, 아니면 할 필요 없다를 둘러싸고도 지금 민주당 내에서도 의견들이 많이 좀 다릅니다. 뭐 조정식 의원 같은 경우는 나올 필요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 전에 김영진 의원 같은 경우는 좀 다른 얘기를 했고, 또 여러 사람이 좀 나와야 되는 것 아니냐 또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뭐 여러 가지 갑론을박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좀 일종의 권력관리, 정무적인 관리 측면에서 어느 정도 우상호 정무수석이 중심이 돼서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최근에 논란의 중심 인물로 떠오른 김현지 대통령실 제1부속실장은 어떤 인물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